제주도의 그 산호, 그다음에 지형지물 이런 것들이 전 세계에 어디 빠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요.
정말 바다가 무한하잖아요. 거기서 오는 위로가 있거든요.
가까이서 보게 되면은 쓰레기가 많이 밀려온 게
해안가 쪽에는 사막화가 되어가는 곳들이
자세히 보니까 너무 더러운 거예요. 지킴이와 저희로도 지금 감당이 안 될 정도로
계속 많이 쌓이니까 걱정을 많이 하죠.
그렇게 쓰레기 다 이렇게 모으면 어디로 가요?
실어가지고 어떻게 처리하는지는 저희들은 몰라요.
집하장에 방치되고 있는 쓰레기가 좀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.
그것만이 전부는 아니고 그거 이상의 쓰레기가 있다.